여러분들 저희가 평소에도 마켓컬리 정말 잘 이용하고 있는데요.
안녕! 그래서 오늘은 마켓컬리에서 직접 저희가 구매해서 먹어보고 맛있었던 간식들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노아 베이커리 블루베리 번입니다. 일단 노아 베이커리가 압구정을 이제 본점을 시작으로 좀 유명해진 빵집이라고 하더라고.
맞아.
음,
어. 그리고 이게 빵이 먹어보면은 엄청 쫀득쫀득하면서 말랑말랑하잖아. 그리고 안에 이게 크림치즈도 엄청 꾸덕하게 많이 들어가 있지.
음, 맞아.
어, 이게 쫀득한 이유가 품질 좋은 밀가루를 발효시켜서 이게 더 쫀득쫀득한 식감이 살아있는 거고, 블루베리 크림치즈 맛이잖아.
아, 아.
그러니까 약간 상큼한 느낌이 이 말랑말랑한 식감하고 잘 어우러져가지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 크림치즈 고유의 시큼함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거든. 근데 이게 블루베리랑 적당히 좀 중화가 되면서 약간 달콤한 느낌도 나는데 상큼한 느낌이 좀 대중적으로 먹기에 괜찮은 빵인 것 같아요.
음. 식감이 진짜 좋은 빵이니까 이거는 꼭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교토마블의 데니쉬 식빵입니다.
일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교토 지방의 백 년 전통을 그대로 재현했다 하더라고.
음,
약간 페스츄리 겹이잖아? 그게 육십사 겹.
육십사 겹.
어.
음. 엄청 이게 겹겹이 이렇게 살아있는 식빵이고 일반 식빵이랑 이렇게 먹었을 때 식감이 달라.
맞아. 그치.
음.
그래서 이게 겹겹이 찢어 먹기에 너무 좋더라고. 응.
음, 맞아. 칼로도 잘 썰리는데 이제 손으로 뜯어 먹기에도 진짜 좋고 일반 식빵은 그래도 집에서 이렇게 뭔가 만들 수 있지만 이렇게 겹겹이 뜯어진 이런 식빵은 만들기가 진짜 번거로운 식빵이다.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대비 이제 가격을 생각하면 비싼 가격이 아니다.
음, 음. 그리고 나는 이게 먹었을 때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는 게 요거는 약간 담백한 식빵 느낌이라기보다는 조금 고소한 버터 향이 아, 이렇게 나더라고.
음. 어, 맞아. 그 가- 향이 살아있더라고.
어, 그래서 커피랑 아침 대용으로 그냥 요것만 먹기에도 너무 맛있고 오븐에다가 구웠잖아. 그렇게 하니까 약간 겉은 바삭바삭한데 속은 엄청 촉촉한 거지.
어, 맞아. 진짜 촉촉하더라고.
응. 어. 근데 먹다가 조금 질린다 하시는 분들은 토스트나 어, 계란 하나 구워서 올려도 맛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이제 기본 맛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맛들도 있으니까 요거는 취향에 맞게 골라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구구 핫도그 크리스피 핫도그입니다. 나는 이게 처음에 너가 구구라고 해가지고 나 구구가 뭔가 했는데 이게 그지 금액이 구천 어,
음. 열 개가 들어있는데 구천구백 원. 엄청 저렴한 가격의 핫도그인데 이게 원래 냉동 핫도그를 사면은 에어프라이기 아무리 조리를 해도 나는 되게 막 이게 바삭하다는 느낌을 좀 잘 못 느꼈거든.
아, 어, 어,
근데 이거는 진짜 딱 먹었을 때 엄청 바사삭 소리가 어, 살아있는 제품이더라고.
맞아. 그래서 이게 약간 핫도그로서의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다라고 할 수 있겠.
음, 그리고 이제 나는 또 소시지만 들어있는 거는 별로 아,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딱 소시지만 들어있는 것도 있고 이제 치즈랑 섞인 제품도 있어서 이거를 선택해서 먹기에 좋고 모짜렐라가 먹었을 때 엄청 이렇게 늘어나서 진짜 맛있었어.
싫어해. 아, 음, 어, 아.
난 좀 바삭한 거 좋아하거든.
음.
근데 이게 겉은 찹쌀가루랑 쌀가루랑 연유를 이렇게 섞어서 반죽을 했다 하더라고. 그래서 이게 엄청 바삭바삭하게 만든 거지.
음. 그래서 이제 일반 냉동식품에서 진짜 보기 힘든 퀄리티.
힘든. 응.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크놀라의 그래놀라입니다. 나는 이제 그래놀라가 이렇게 씹었을 때 좀 너무 딱딱하거나 이렇게 좀 뭉쳐있는 제품들도 있더라고.
어, 어.
그런 거는 이제 난 좀 많이 먹으면 이가 좀 아플 것 같아서 부드럽고 이제 좀 대중적으로 먹기 좋다는 그런 평이 많은 제품으로 구매한 게 이 크놀라 그래놀라예요.
음, 음.
먹으니까 진짜 바삭바삭하고, 어.
바삭바삭해. 응. 조금의 단맛이 묻어있는 것 같긴 해. 그래서 나는 그냥만 먹어도 맛있더라고.
어, 약간 그리고 짭조름한 맛도 살짝 나서 어, 단짠 느낌도 좀 있어가지고 부담 없이 먹기 좋은 것 같아.
어.
안에 이제 오트밀이랑 피칸, 해바라기씨, 이제 호박씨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고, 양이 어떻게 보면 작다 하면 좀 작을 수 있지만 되게 또 작은 양이 아니라서 생각보다 하나 사면은 오래 먹는 편인 것 같아.
음.
다음 제품은 그릭데이 그릭 요거트입니다.
요 그릭 요거트는 그리스 그 전통 방식으로 만들었다 하더라고.
음.
그래서 엄청 단단하고 좀 꾸덕하다 해야 되나? 근데 막 그게 되게 거부감이 느껴질 정도는 아니고
그릭 요거트를 이제 처음 접하는 사람도 좀 부담 없이 먹기 좋은 맛이고, 단백질은 높은데 당 함량이 엄청 작더라고.
먹기 전. 응. 응.
어, 그,
그치. 나는 근데 그래서 뭐든 위에 올려서 먹기에 부담이 없는 것 같아. 이거 자체 당함유가 높으면 뭘 첨가했을 때 그게 더 높아지니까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
어. 음, 아까 우리가 같이 구매했던 뭐 크놀라, 그래놀라 같은 이런 제품을 같이 위에 토핑해서 먹어도 괜찮고, 난 사실 원래 다른 그릭 요거트는 단독으로 먹기에는 진짜 맛이 없더라고.
어, 그래. 응.
어, 난 그런 느낌으로 이제 그릭 요거트에 대한 이제 인식이 별로 안 좋았었어.
아, 음.
근데 이거는 단독으로만 먹어도 맛이 생각보다 나는 괜찮더라고. 어.
아, 나는 보통 그릭 요거트를 이제 그런 거에도 많이 먹거든.
음.
이렇게 꿀이나 아니면 수제 잼 같은 거 어, 올려서도 많이 먹고 이제 과일 같은 거 썰어서도 많이 먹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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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아, 그치.
근데 이거는 약간 한 끼 식사용으로도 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일단 국내산 원유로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더 애기가 먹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꾸준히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용으로도 진짜 좋은 식단이 될 수 있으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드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다음은 간식의 두부 티라미슈입니다.
일단 우리가 두부나 이렇게 단백질 함량이 높은 거는 좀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이 먹잖아.
그치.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너무 좋은 제품인데,
티라미수가 일반적으로는 이제 밀가루가 들어가지만 이거는 두부로 만든 티라미수라서 어, 다이어트 할 때 그런 게 땡길 때가 있잖아.
그치. 어, 완전 두,
어, 그럴 때 이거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먹었을 때 이제 콩의 비릿한 맛을 좀 제거하고 만들었다고 하더라고.
응, 응. 어, 두부로 만들었다 그러면 조금 거부감이 들 수 있잖아.
음.
근데 진짜 그런 게 전혀 없고 약간의 콩맛의 고소함은 나는데 일반 티라미슈 맛이 그대로 재현됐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
음.
그리고 나는 커피를 머금은 시트라 해야 되나? 그게 또 너무 강하지 않고 콩하고 잘 어우러져가지고 커피랑 같이 먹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음. 언니는 아까 두부 맛이 많이 난다고 했잖아.
음.
근데 나는 사실 이렇게 진짜 딱 눈 감고 먹으면 이게 잘 못 느껴질 정도로 어, 일반 티라미수랑 똑같다고 생각했거든.
음.
어, 요거는.
음. 그- 그만큼 좀 서로 조화가 잘 돼 있는 것 같아. 그지?
음, 그래서 요거는 조금 느끼는 차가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만큼 진짜 티라미수를 그대로 재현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 다를 수 있으니까.
맛이 이제 다른 맛도 있어가지고 골라서 먹기에도 좋고 다이어트 할 때 케이크 하나가 딱 먹고 싶다 하면은 이 두부 티라미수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잇츠베러 제로슈가 쿠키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다이어트 간식이라고 해도 되지, 그지?
어, 그치. 우리가 좀 가지고 온 제품들이 다 좀 칼로리가 높고 이런 것들이 많아서 또 이런 다이어트 식품 안 가져오면 또 아쉽지 않아.
음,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좀 맛있는 쿠키로 가지고 왔습니다. 칼로리는 하나당 어, 백칠십삼이고 당류가 일단 제로라서 어, 원래 다이어트 할 때 안 먹는 게 가장 좋지만 그래도 간식이 이렇게 땡길 때가 있잖아.
다 똑같아. 어, 그치. 맞아. 응. 어, 내가 너무 먹고 싶을 때는 그래도 당 제로, 슈가 제로인 거를 찾아서 먹으면 죄책감이 덜하니까.
음, 음. 어, 그리고 좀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좀 할 수 있어서 이런 제품들을 찾는 것 같아요.
응.
이게 세 가지 맛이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초코 맛이 제일 맛있더라고.
아, 진짜? 나는 요거.
음.
스윗오트.
어, 이거는 이제 취향에 맞게 구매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먹었을 때 엄청 바삭바삭하고 그런데 이제 조금 아쉽다면 이제 가, 가격이 조금 음.
그치. 그치. 가격 대비 개수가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 않아요.
어,
스윗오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생각하는 그냥 진짜 약간 오트밀 맛이라고 생각하면 될까? 조금 달달한 오트밀 맛?
이게 제일 좀 담백한 느낌이었어.
어, 그치. 나, 난 이건 좀 달더라고.
근데 나는 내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런 초코보다는 당, 당도가 좀 덜한 느낌이었거든.
아, 초코칩, 그 초코칩 쿠키.
어. 흔히 아는 어, 초코, 초코 쿠키 맛이었어.
어, 쿠키 맛이고.
음. 이거는 조금 짭조름한 어, 약간 치즈 향이 확 나는 느낌이었어.
어, 아, 맞아.
어, 개인적으로는 저도 이게 삼 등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두 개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개할 제품은 밀레의 공방의 페스츄리 약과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반죽을 밀가루에다가 국내산 찹쌀을 배합한 다음에 막걸리로 발효를 시켰대. 나는 생각보다는 안 달아서 좋았는데 또 우리가 마치 단 거를 좀 좋아하니까 뭐 이거는 주관적인.
음. 음, 근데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약과니까 좀 단맛이 저- 어느 정도는 있는 편이고 나이 제한 없이 누구나 먹기 좋은 간식인 것 같고 딱 꾸덕꾸덕 하면서 아무튼 식감이 이렇게 바사삭 씹히는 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아는 약과랑은 좀 달라서 이거 단독으로 먹어도 괜찮은데 위에 이제 아이스크림 같은 걸 곁들여서 먹어도 맛있어요.
응, 맞아. 음, 음, 맛있겠다 그러면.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맛의 고수 이게 약과지 호박 약과입니다.
이 제품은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아는 이런 모양의 약과인데 이거는 안에 호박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호박 맛이 살짝 나더라고.
음, 음. 음, 나는 기본 맛들을 더 좋아해.
음.
그 기본에 충실한 맛들. 그래서 이거는 호박 맛이 좀 나서 상대적으로 약과 고유의 맛이 조금 덜하더라고.
음. 나는 근데 오히려 이런 호박 맛이 살짝 나니까 오히려 기름 맛이나 이런 게 전혀 안 나서 어, 호박 맛이 이걸 좀 잡아주는지 그런 맛도 전혀 안 나고 진짜 좀 호박 맛이 나면서 좀 담백한 느낌이었어.
아, 좀 그럴 수는 있어. 맞아, 맞아.
어.
어,
그리고 식감이 이제 좀 약간 단단하면서 어, 쫀득하면서 그런데 또 부드러워.
그래서 맞아, 맞아. 응.
어, 이것도 단독으로 먹어도 좋지만 위에 이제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은 거 위에 곁들여서 먹으면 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아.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외계인 방앗간의 우리쌀 모닝빵입니다.
우리가 원래 평상시에도 사실 쌀빵을 좀 잘 사 먹잖아. 소화가 안 돼서.
음, 소화가 안 되니까.
어.
어.
근데 요 쌀빵은 우리가 여태까지 먹은 쌀빵 중에서도 좀 식감 자체가 엄청 쫀득쫀득해서 맛있더라고.
원래 쌀빵 자체가 좀 밀가루에 비해서 좀 쫀득한 제품들도 있긴 한데 이거는 진짜 식감이 엄청 쫀득쫀득하고
엄청 쫀득하고. 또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니까 약간 겉은 살짝 바삭한데 속은 엄청 쫀득쫀득.
뭔가 아무 맛이 아닌, 안 나는데도 나는 그것만 먹어도 맛있었어.
그치, 맛있어. 어, 어, 어.
어.
이게 또 국내산 쌀을 사용해가지고 좀 건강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내가 이제 아기를 키우는 엄마로서 믿고 아기들도 먹일 수 있는 제품이어서 좋은 것 같고.
뭔가 이렇게 특별한 그건 아니지만 뭐 기본에 충실한 빵이라서 저희처럼 이제 밀가루보다는 이제 쌀을 좀 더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은 사 먹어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치. 그리고 모닝빵 같은 경우는 활용도가 되게 높단 말이야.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잼에 발라 먹어도 되고, 사실 뭐 간단하게 약간 샐러드 넣어가지고 아침에 먹기에도 좋아서 식사 대용으로도 좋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이게 안에 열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제 한 번에 다 드시지 못하는 분들은 이렇게 미리 소분을 해서 보관을 하시면 그때그때 뜯어서 먹기 좋아서.
음. 그렇게 보관해서 관리하시면은 먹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프로밀크 터키 카이막 크림치즈입니다.
카이막 제품은 원래 이제 터키에서 이제 유명해진 제품이잖아.
음,
일반적으로 내가 카페에서 먹거나 국내에서 만든 제품을 먹어봤는데 이 제품은 이제 터키 수입산 제품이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나도 이렇게 백종원, 음, 어, 그래서 어, 나오셨던 거 이제 보고 이제 궁금했었거든.
아, 음, 그렇게 해서 유명해졌잖아, 그치?
근데 이제 터키산이라니까 바로 구매를 했는데 먹었을 때 이게 엄청 꾸덕꾸덕하면서 어,
맞아. 근데 또 입안에 넣으면 또 사르르 녹아가지고 어, 좀 질감이 특이하고, 그리고 우유 본연의 그런 고소한 맛을 좀 느끼기 좋은.
어, 이게 어, 그래서 풍미가 엄청 진하게 올라오는 어, 그런 맛이고.
그치, 맞아. 크림치즈니까 그냥 먹어도 엄청 담백하고 고소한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꿀이나 이런 걸 좀 더 섞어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
어, 맞아. 꿀을 좀 섞어서 먹는 게 훨씬 맛있었고, 전혀 좀 느끼하거나, 어, 그런 느낌도 전혀 없었고, 빵에 발라 먹는데, 이제 뭐 크래커나 뭐 이런 거랑 같이 섞어서 먹어도 맛있어.
맞아요. 어, 어, 응, 어, 그지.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브레드앤코 브라우니 쿠키입니다. 나는 이게 좀 제일 좋았던 게 개별 포장이 돼 있어서 좋았어.
그리고 이게 개별 포장이 돼 있으니까 우리는 이제 다섯 개 입짜리를 구매를 했는데 열여섯 개 입짜리가 있어서 이거는 선물용으로도 이제 주기에 좋고, 안에 이제 브라우니가 구 점 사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서 먹었을 때 되게 진한 느낌이었어.
맞아, 맞아. 좋은 거.
어.
음, 음,
그리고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진짜 살짝만 돌려 먹잖아. 그럼 초코가 조금 녹잖아.
음. 그렇겠지.
어, 그렇게 먹어도 생각보다 더 맛있더라고.
어.
또 다른 맛의 맛있음이야.
아, 아. 근데 나는 브라우니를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잖아.
음.
근데 먹어보니까 원래 그냥 브라우니는 사실 몇 입 못 먹거든. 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그런 엄청 단맛까지는 아닌 것 같아.
음. 어, 그래서 개인 차이가 있겠지만은 나는 이제 딱 커피랑 먹었을 때 딱 디저트로 먹기 진짜 딱 좋은 정도?
어, 나,
그 정도의 단 정도였어.
그치. 어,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총각네 강냉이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강냉이가 약간 사카린 같은 걸로 인위적인 맛을 내기도 하거든? 근데 이거는 좀 은은하게 단맛이 나면서 어, 있지 않아서 어.
사카린이 들어가 있지 않고 어, 뭔가 과자보다 난 좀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이라 해야 되나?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늦은 밤에 먹기에도 그냥 좀 부담이 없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이게 한 번 먹으면 계속 이렇게 손이 가는 거야.
멈출 수가 없어요.
어, 그리고 또 용량도 크잖아.
맞아요. 그래서 좀 오래 두고 먹기에도 좋은 간식이에요.
어. 나도 이게 다른 강냉이랑 비교했을 때도 훨씬 좀 바삭하고 더 이렇게 맛있었고, 어, 마켓컬리에서도 이제 난 리뷰가 많아서 이제 궁금해서 우리가 사봤는데, 어, 생각보다 맛있어서 계속 재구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 그치, 그치, 맞아. 어. 음, 음, 맞아. 저희가 소개해드린 것 외에도 마켓컬리에 맛있는 간식들이 정말 너무 많은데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